오랜만에 여행 갑니다. 세부로 갈게요. 안녕. 졸래졸래. 환전 끝.
야, 미쳤다. 설마 여기야?
뭐야 이거? 이제 면세 구경하고 저녁 먹으면 비행기 탑니다. 이번에 젠틀몬스터에서 지젤이라는 선글라스 샀는데 어떤가요? 근데 항상 내 얼굴형에 맞는 선글라스를 잘 못 찾았는데 셀린느 트리옹페는 좀 괜찮았고 그 다음에 이 젠틀몬스터 지젤이라는 선글라스가 좀 얼굴에 어울리는데. 갑니다. 여덟 시, 여덟 시 비행기 도착하면 열한 시 반. 안녕. 빠방. 우리 lagoon view 했는데 나오자마자 이런 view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하고 이렇게 놀다가 바로 발에 물 묻혀가고 여기 그때 이 년 전에 왔을 때 그때도 조식 맛있었는데 사람들은 조식이 그냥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예쁘다. 와.
어, <laughs> 그 자리에 계신 것 같은데?
Pre, ah.
Already premix. Already premix. Premix. Yes. Only we can do uh, mixing on the restaurant.
육개장 수영만 한 두 시간 했나봐. 그리고 신랑은 육개장, 저는 불닭볶음면 야끼소바 먹을 예정입니다. 쓰레기통이 거실에는 하나도 없어. 그래서 조금 불편해. 어. 네, 다 씻고 마사지 받으려, 받을 예정입니다. 와, 엄청 좋아.
아, 진짜 시원하다. <laughs> 장난 아니다 이거. 파인애플 피나콜라타. 와.
어우, 이거 맛있다.
어우.
어우.
피나콜라타. 그 다음에 아니 여기 부코시 사이드 아니 마사지 노아스파에서 받고 지금 부코시 사이드 왔거든요. 알리망고 비비큐 세트, 치즈가리비, garlic shrimp 이렇게 네 가지 메뉴 시켰어요. 다 해가지고 십삼만 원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언제 먹어봐? 그리고 이런 거 언제 먹어봐? 치즈가리비 근데 엄청 빨리 나왔어. 우와.
에피타이저라서 그런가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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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다. 대박인데? 치즈가리비?
대박이야.
자, 먼저 먹어요. 헐. 엄청 많아. Garlic shrimp. 우와. 나 네 개 먹었는데?
아, 네 개군요.
우와. 우와, 진짜 크다.
때문에 선원분이 사진 찍는다 그러면 그때 바로 숨 참고 물에 들어가서 사진 찍으시면 내가 올라오기 싫어도 올라와 지실 거예요.
Pass. They are harmless. And product contain chemicals that can harm the whale shark. But if you apply it already, kindly rinse it off down to the shower area before boarding. Please obey the rules to avoid penalty. We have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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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여기는 찍고 가야 돼.
아. 우와. 몰라. 우와, 우와. 우와.
롤론 땡땡이 바지. 위에는 레터문 프로. 진짜. 마사지 다 끝나고 이제 체험할 거?
마사지요?
아, 마사지란다. 수영 야무지게 하고 이제 씻고 낮잠 자기 아까워서 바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우산 챙길 걸 그랬나?
우산?
응.
근데 우산 챙겨도 가지고 못 나가고. 그리고 여기에 있잖아.
또 그러네.
응. 오늘 수영 몇 시간 했지?
몰라. 그냥 오늘 수영밖에 안 했어.
<laughs>
오늘.
비슷하네요. 아니, 초크가 못 맞추면 저희 동네에서는 원하는 데 가셔서 그냥 네, 움직이셔도 돼요. 공을 하나도 못 맞췄어요. 아니, 공을 하나도 못 맞췄어요.
와. 음, 가능하대.
그럼 여보가 한 시간 만 원씩 두 장을 했지 정했네.
아, 영상인가요?
네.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거의 뭐 지금.
발 헛디딜 뻔했잖아요.
네.
아, 여기 진짜 view가 이런데 view가 진짜 예쁘지.
뭐, 뭐 하시죠?
그래서 이 상태 있어요?
응.
그냥 가만히 있어 보세요. 제가 한 바퀴 한 바퀴 돌아드릴게요. 이쪽 보시고 제가 그
어. 예쁘다. <laughs> 지켜주세요.
아, 미안, 죄송합니다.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조식 먹으러 감. 카드 챙겼어? 어. 나 없는데 또.
없는데?
어. 어.
저는, 난 항상 오면은 이렇게 식빵에다가 후라이 완숙에다가 이런 식으로 대충 토스트해서 먹어요. 신랑은 요렇게. 도대체 왜 없는 거야? 응. 벌써 세부 온 지 사 일째인데 비 그치고 나면은 하루 종일 리조트 안에서 수영하고 하지 않을까?
뭐야?
응?
통화하던 거 아니었어?
아니?
누구랑 얘기했어?
혼자만 했는데?
깜짝이야.
그리고 오늘은 골드문 스파를 한 번 더 갈 거예요.
깜짝 놀랐네.
발마사, 발마사지 한 시간 반 받으러.
유튜버 적용한다고. 여기가 확실히 더 차다.
차? 바다 수영 못해?
그냥 해야지.
아니, 아홉 시야. 한 열 시, 열한 시 하러 올래?
어, 열 시쯤 오자.
Okay. Oh.
<laughs>
Yes, we're going down, sir. Yep. Yes. Uh...
Wow.
Two, one, shoot. <laughs>
계란 내가 다 먹어야지. 치킨. 오, 오징어 튀김.
일로 가, 일로.
로제 크림 파스타.
지금 계획대로 가고 있어서 매우 흐뭇하거든요.
네. 한번 가볼까요?
택시 이슈가 살짝 있...
아, 양이 진짜 많은데? 와우.
음.
이놈이었다.
소스 여기 있거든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오. 세부. 아, 사박 육 일의 세부 여정이 끝났습니다. 오, 오엠지. Oh no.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하시죠.
행복지수 이백 퍼센트, 행복지수 이백 퍼센트 됐거든요?
여기 이렇게 view도 담아줄게.